Grand Final Day two 오늘의 마지막 매치 시작됐습니다. 열두 번째 매치예요.
피지에스 투 최초의 오아시스 자기장?
음. 어?
어.
위로 올라가는.
네, 이런 것도 한번 나왔으면 좋겠는데.
네. 근데 오아시스 자기장 딱 나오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선수들이 직감하거든요.
음?
음. 오! 아. 쌈바티.
아, 이거 트위스티드 마인즈한테 너무 좋은 자기장 또 떴는데요.
와, 이거 또 떴어요, 진짜.
걸리면은 외곽 쪽에서 파고들 수 있는 순간 다른 팀들이 노려볼 수 있거든요.
오. 오. 하시엔다.
네.
네.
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소닉스도 이게 찌르는 플레이가 완성이 되면 바톨린스를 잡아내면서 득점을 좀 크게 올릴 수 있겠는데요.
네.
경쟁팀이기도 하... 오! 이거
오.
어, 이거 근데
혼자 있는 거 체크가 된 것 같습니다.
자, 들어가서 끊어버리면
바툴린스는 인기척을 지우고 암살하고
네.
네, 찾으러 가요.
도망갈 수 있는 포인트에 멈춰 서 있거든요.
지금 마임까지 차량 타고 지금 근처 쪽으로 붙고 있는 상황인데요.
기절시키고 바로 차 타고 빠질 생각이죠.
네. 네, 바톨린스.
오, 쉬림지도 굉장히 과감한데 바톨린스도 이 정도 하면 사실 뺄만하거든요.
자, 이거 건너올 때
일 위 잡아라. 일 위. 와!
아!
바툴린스 확킬 찍고 도망가야죠 이제.
와. 야, 이걸 또.
근데 애초에 안 뺀 걸로 봐서는 한 명씩 올라오는 거. 아!
아, 이거.
오지 마라.
네.
예.
이 판잣집은 나의 것이오.
와, 이거 두 번 잡았습니다. 페카도 쪽입니다.
네.
조금 더 그 능선 쪽으로 가는데요. 자, 서커 지금 과연 이게 남쪽으로 한번 쏠려주나요?
네.
아래쪽으로 완전히 와주나요?
염원을 담아서 간절히 원하면 한 번쯤은 준다고 하던데요.
네, 지금 내려와 줍니까? 내려와 줍니까? 자, 분위기 한번 만들어주나요? 와!
아!
내려왔어요. 근데 페카도.
자, 이, 음, 글쎄요. 이거 젠지는 그래서 다나와가 안 먹어가지고 그 창고와 왕관집을 그냥 쏠랑 먹었습니다.
어, 근데 이게 게임 피티가 대회 정각을 그 아래쪽까지 본다면 사고가 좀 날 수도 있습니다.
바독을 정조준하고 있는 게임 피티가 만약에 젠지에게 꽝 하고 붙는다.
음.
바로 움직일 겁니다. 다나와는.
네.
그래서 합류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요.
네.
젠지 너무 큰 욕심을 지금 낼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음.
아, 그래서 이게 한국 세 팀이 지금 진흙탕 싸움 열리기 일보 직전입니다.
네.
네, 지금 남동쪽에 전부 다 뭉쳐 있어요.
같은 동선을 탈 수밖에 없는 운명이에요. 그리고 포 앵그리맨이 그 마지막 이런 방아쇠를 당길 수 있는 그 역할을 할 것 같은데요.
네. 자, 들어가면서 트위스팅 마인즈.
어우, 이걸.
여기서 이 마무리까지는 안 됐습니다. 체력 좀, 어, 아, 야, 루 제대로 걸렸어요.
야, 무슨. 네.
아, 대단합니다 정말.
와, 이걸 합니다.
음. 여기에요,
헬라 들어와요.
여기
여기.
차량 소리까지 좀 들어가고 티지구팔.
어지러워지면요 포앵그리맨이 웃을 수 있습니다.
네.
자, 닦고 있는 쪽으로 지금 젠지 수류탄 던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여기 네 명이 전부 다 붙었고, 그리고 뒤에 또 포에임이 차량 타고 근처 쪽으로 좀 돌아와요.
자,
네, 그래서 시간이 얼마 없어요.
그렇다면 이제이도 불러드리고 있죠.
그렇죠.
시간 싸움입니다, 이제.
자, 그럼 빈 창고는 누가 먹겠습니까?
어,
다나와거든요.
맞습니다.
다나와 땅이죠. 전부 다 지금 계속 모니터링하고 있어요.
어, 집 쪽으로 들어가주면서 게임 피티가 자리를 이렇게 잡게 되면 에워 쌓일 수 있거든요.
예. 지금 멸망전이 펼쳐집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포앵그리맨의 선택에 따라서 젠지가 또 바깥쪽에서 위험해질 수 있어요.
네.
음.
아, 너무
수류탄 다 들고 있어요.
네.
너무 많이 지금 소모전을 가는데요.
네, 포행그림에는 여기 싸움에 참전 안 하고 딴 데로 도망가고 있습니다.
건물 안쪽으로. 어.
이건 thank you죠.
자, 소리 지금 확인하고 여기서는 대치 상황에 오, 스캐피가 자, 자기는 아래쪽이에요.
아,
네.
자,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다나와는 창고를 공짜로 먹게 되었고요.
한 번 더 걸렸습니다. 네.
자, 곰발바닥만 사수를 하게 된다면 젠지가 치킨도 한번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 그래서 지금 창고 쪽을 가져가고 있는 다나와고 아래쪽엔 젠지고요.
다나와는 네, 페이즈클랜의 진입을 막아야 되는데 어, 젠지 입장에서는 이 바깥쪽에서의 오랫동안 싸움을 이겨내야 되거든요.
네. 아. 네, 지금 한 명 지금 이런 상황이고 지금 밥상머리도 쓰러진 상황이고요.
네. 야, 글쎄요.
피가 철철. 자, 이 싸움을 통해서 이걸 좀 이겨내고 빠르게 정리해줘야지. 지금 옆에서도 계속 지켜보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어요.
네.
네.
진짜 오랜만에 나오는 자기장이라서.
네. 와, 와, 와.
와!
와,
아니 지금 바토니스. 어?
이거는 십칠 게이밍이 한번 걷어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음. 네, 수류탄만 던져도 이거는 한번 한두 명의 킬 로그 올려볼 수 있을 것
야, 이걸?
아!
같거든요. 지금 해야 돼요. 십칠
네, 박살 내버렸어요.
그렇죠.
게이밍 지금 해야 됩니다.
수류탄 정교함을 가지고 있는 팀인데,
네, 들어가서 이 싸움을 통해서 경쟁자를 직접 제거하면서 일 위를 끌어내려야 됩니다.
아, 그런데 <laughs> 티라톤 파이브의 회박.
아, 근데 이 네. 음.
네, 까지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로키 판처 들었나요?
네, 다시 한 명 잃고 자, 세 명으로도 자, 위에서
음.
다른 팀들의 개입이 없는 싸움이라 이 싸움만 이겨내면 다음을 풀어나가기가 좀 수월합니다.
살리고 있어요.
자, 수류탄.
예, 판처예요.
판처?
야!
와!
자, 들어갔어요. 자, 로키 한번.
판처도 있어요.
음, 서울 선수가 지금 왕관집에서 봐주고 있는 포지션이라서 이노닉스 로키가 해줘야 돼요.
자, 위는 짐즈.
음.
네. 그래서 오!
아, 와!
야, 이노닉스! 자, 한번 터졌어요.
잡았어요, 체력일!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트레이드 못하게 로키 선수가 봐줘야죠.
자, 위 한 번 더.
네.
서울 선수가 건너가는 거 봐줘야 되는데.
네, 위 지금 살립니다.
음.
자, 유에스엠에서 아, 아, 여기 정리됐고.
한 명 남았습니다, 진짜.
네. 자, 로키.
서울 불러야죠.
네.
와!
자, 자, 와, 좋아.
좋아요. 자, 그러면 판처로.
하나 좀 마무리까지 지금 지어내고 잡아내고. 자, 킬 기록하고 있습니다. 판처.
그렇죠. 대화 안 되게.
아, 대화 안 돼. 그냥 여기서 뭐 좀 할, 어머 던지나? 여기다.
뻥!
야!
와!
야! 판처키! 야, 판키 판키!
네, 대화 대화가 안 돼요.
네, 눈 마주치면 터집니다. 와, 기가 막힙니다.
아이, 근데 이게
아, 모텔.
아, 자기장 또 위로 간다고요? 페카도로 간다고요?
아, 이게 무슨 예.
자기장이 진짜 아, 포앵그리맨 그냥 진짜 못 말려요.
야, 여기다. 왼쪽 내려.
차 사고까지 났습니다.
다 터져. 아, 그냥 그냥 사라졌어요.
아!
아.
자, 여기 안에서 지금 젠지와 게임피트 싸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너무 오래 싸우고 있어요.
계속 싸웁니다. 여기 물려있다 보니까 지금 빨리 끝내야 됩니다. 자기장 와요.
확실히 게임피티가 집 안쪽의 싸움에 취약한 모습이
음.
야, 디비에스, 디비에스.
드러나네요. 네.
아우.
오.
아,
자, 끌어낸 상황에서 두 명 남았고요. 자, 위에서 어, 저 위에서 발견했고, 어!
아!
저 위에서 어!
오.
지금 나비.
아 나비가 모텔 주인이거든요.
네.
그렇죠.
페카도라고 적혀져 있는 글씨에 D자 건물 쪽에 입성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네.
끝자락에 있는.
끝자락으로 아예 돌아가는 그 판단 한번 나오나요?
네.
음.
자, 다나와,
다나와의 판단?
한 번 더 버티는데요.
예, 다나와가 그나마 쓸 수 있을 만한 공간 자체가 내려다볼 수 있는 위치긴 해요.
어.
저기 거의 안 쓰는 위치거든요.
그 삼거리.
음.
자, 여기서 지금 문토.
진짜 여러 가지로 버티는 위치를 기가 막히게 찾네요.
예. 지금 문지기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문토. 서클 아 위로 갔어요. 자, 십칠 게이밍 들어가요.
이렇게 한 팀씩 출발할 때 타이밍을 잡는 것도
예, 이럴 때,
자, 이제 팔콘도
중요하죠.
이럴 때,
들어가고요.
네.
이럴 때.
팔콘도 달려요.
자, 들어갑니다. 팔콘도 가요.
네. 이럴 때 가야 어!
팔콘이 갑니다. 야, 이거는 와, 차로 넘어간다.
아니 이게 무슨
어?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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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내려왔어요.
당황했습니다.
야, 와.
어? 하나둘.
자, 내려가면서 지금 여기는 와, 기가 막혔어요.
자, 다나와 선택 어떻게 되나요? 이제 출발해야 되는데요.
네,
아, 나비가 그쪽을 집중 견제하고 있어요.
네, 주유소까지 먹었어요,
계속 쓰고 있어요.
네.
다나와가.
어, 아유, 오,
아, 지금 나비가.
나비가
나비가 나비가 나비가 위로
예.
나비가 나비가
올라왔어요.
자, 다나와에 갈 곳이 없, 없어 보이는데요,
자, 그래도
어?
저는.
어딘가에 가야 됩니다. 다나와, 다나와.
아래쪽으로?
자, 어디로 그냥 모텔로 가냐 들어가자.
아, 모텔 가다가
아, 차량이 지금
아,
끝났어요.
터졌습니다.
차량, 예, 차량 상태도 거의 폐차급이었나 봐요.
나비가 계속 노리고 있었어요. 네.
흩어진 위치가 있는데 그쪽까지 접근 가능한 거 아닌가요?
오?
야, 이거 버스,
미니버스?
예?
버스. 자, 어디로?
와!
와!
야, 이거 치킨 버스인가요?
치킨 버스인데요?
예, 치킨 버스인가요?
순회 공연이에요.
예.
예, 자, 지금 여기쯤으로 들어오면서 버스를 타고
네.
아니 페카도 진짜 순회공연 버스인데요.
승합차를 타고.
네.
그렇죠.
십칠 유랑단입니다.
네, 아, 네, 여기서
맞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음.
입구에서 걸렸는데요.
아니, 슬롯머신 땡기러
이 건물에 걸렸는데요.
네.
왔는데 로비 가게 생겼어요.
어, 그렇죠. 저 입구에서 첩이, 어, 자, 입구에서, 어, 야야, 아, 이거 못
하지 말래요. 아, 불 붙었어요.
아,
들어갑니다.
와, 나비
가드들이 오지 말래요.
네, 출입증이 없어요.
또 오바만 남았습니다.
자, 위에서, 오, 우바, 자, 우바,
아, 오바 목이 타요. 나도 카지노 갈 거야.
안 돼!
안 돼.
아, 로비로 갔습니다.
나투스 비체레는 들어올 수가 없어요, 우리 카지노에.
네,
이게 소리도 아예 안 냈었거든요.
야, 오, 여기서 자
어, 세컨 총도 버렸어요.
아, 모든 걸 버리고 공수래 공수거.
버려놓고서, 네, 그냥 여기서 나는 기다린다.
예.
네.
루, 오, 야, 자
그래서 컨트롤 이용해서
삭삭삭삭삭삭삭.
어디로 가나요?
네.
어, 여기로, 아, 루, 아, 어디로?
아! 아!
아, 루, 네, 아, 아,
어디로 가야 하죠?
어,
어, 살아.
어!
살았어요!
우와, 야, 집으로, 아,
붙었어요. 아! 쉣.
아, 로비루.
바이루, 예, 로비로 바로 갔습니다.
네. 굉장히
자, 십칠 게이밍 십칠 유랑단 출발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네,
음, 중앙 찌르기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건 오렌지 호텔 쪽으로 들어가는 것 자체가 뒤가 없습니다.
네,
중앙 찌르기가 나와야 돼요.
자, 그래서 파톰퐁의 왼쪽 호텔을 한번 노리면서 들어가기만 한다면
음?
십칠 게이밍,
네, 티글튼이 기다리고 있는 그 주택단지 쪽으로 입장할 수 있다. 이거 연막탄을 지금 바로 깔아야 될 것 같아요.
네,
더 있나요? 여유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연막탄이.
네.
오,
자,
네, 이 정말 미세한 차이의 거리가 아!
티켓, 야, 아, 이거 떨어지다가, 네, 와, 기가 막히죠.
아, 글튼!
쉔의 개인기량 굉장히 좀 뛰어난데
자, 십칠 게이밍 우측 벽으로 붙는 거 어떨까요?
혼자 남았습니다.
한 번 더.
네, 우측 벽으로 붙으면은
네.
네, 야,
진입할 수 있죠?
그렇죠. 어, 파톰퐁은
어? 파톰퐁?
타포 나왔어요. 파토봉 터졌어요.
스스로 블루존 수류탄에
네, 못 들어간다.
네, 여기서 지금 정리됐고,
음. 문토도 못 들어가고 있는 거 아닌가요?
네.
네, 자, 문토.
네. 아, 문토 걸렸어요.
아,
와, 저 윈. 쉔은 이 싸움을 지금 지킨 저 안에 들어가 있네요.
예, 옥상을 활용할 수 있어요.
어어어어.
그래서 좋은 건데, 어, 예, 예, 예.
아, 네.
네, 야야야야, 블루.
너무 아슬아슬하게 플레이하다가
어,
다시 올라가야죠, 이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다시 올라가야 돼요.
다시 올라가서 여기서는 블루 존 좀 빠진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조건 가야 됩니다, 이거.
어, 자, 십칠 게이밍.
체력이 좀 빠져있는데 지금 타이밍에 수류탄이 좀 위험한 거 아닌가요?
네.
네, 옥상 가야 돼요, 이건.
어?
자, 던져주고 좀 위에서. 와우.
야, 옥상까지 지금 계산하면서 던져줬습니다.
음, 마임 선수보다는 티글튼이 가는 게 어떨까요?
음.
마음의 눈으로.
네.
네, 심글튼.
네.
그렇죠.
싱글튼이 지금 한번 해줘야죠.
심안으로 가나요? 오.
자, 경계하고 있죠. 옥상 올라갈까봐.
자, 위로 던져주겠습니다. 수지우.
수류탄 다 썼습니다.
네, 옥상을 지배하는 자가 이 게임 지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나오네요. 지금 위로 가서 올라갑니까?
그래서 이 수류탄!
마임 올라갔어요.
옥상. 야, 여기서 좀 티게튼도 있습니다. 자, 위에서 티게튼.
어, 역시 싱글튼.
어, 심안으로. 자, 뿌려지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위에서
예.
자, 마이!
마임이
자, 하나 지금 잡아내고 있어요.
자, 쉔 선수는
불기절!
오, 예.
안쪽에 숨어만 있어요.
아, 끝내버리는데요.
자, 위에서 하나. 와, 와, 와! 세게 박아버리네요.
와, 씨. 자, 쉔 가방 뭔가요?
야, 뭐지, 뭐지, 뭐지.
아하!
와!
아하! 소닉스!
소닉스!
다시 한번 최정상에 올라섭니다.